이번에 6차 새벽기도 총진군을 시작을 하면서 두 가지의 큰 주제를 함께 제시를 했습니다. 첫째는 버림이고 두 번째는 채움입니다. 그래서 이제 매일 새벽마다 우리가 버릴 게 뭐가 있을까? 그리고 우리가 무엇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채워갈까? 그래서 한 가지씩 이제 제시를 하면서 여기까지 쭉 왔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렇게 떠오르는 단어가 뭐냐면 식탐을 좀 버리자 라고 하는 생각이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식탐을 우리가 다른 말로 말하면 과식이죠. 사람에게는 세 가지의 본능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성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식욕이 있고요. 세 번째 권력욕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성욕이나 이 권력욕은 어느 정도 팍 이렇게 치고 올라가다가 어느 꼭지점에 딱 도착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하얀 곡선을 걷습니다. 물론 이제 그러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근데 사람이 끝까지 가는 본능적인 욕구 가운데 하나가 식욕입니다. 근데 이 식욕을 이렇게 과할 정도로 어떤 식탐을 가지고 사는 게 사실 인간만이 유일합니다. 다른 모든 동물이라든지 식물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제 그들도 이제 다 먹고 사는데 사람처럼 그렇게 식탐을 부리면서 막 그것을 과식을 하고 그런 것이 유일하게 인간만 그렇다고 하는 거예요. 오래전에 식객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허영만이라고 하는 화가가 이렇게 만화로 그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것을 영화로 이제 만든 거죠. 근데 그 영화 속에 식객이라고 하는 거기에 참 그 의미 있는 멘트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밥을 먹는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위장을 채우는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예술이다. 참 멋진 말을 거기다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세상에 많은 맛들이 있는데 가장 맛있는 손맛은 바로 어머니의 손맛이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손맛이라고 하는 것은 재료가 좋고 거기에 먹을 것이 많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 어머니의 손맛 속에 사랑이 담겨져 있고 정성이 담겨져 있고, 그래서 끝까지 잊지 못하는 그 맛은 어렸을 때 먹었던 어머니의 손맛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식사를 해서 나름대로 우리가 영양분을 섭취하고 살아야 하는데, 이게 너무 욕심을 부리고 과식하는 거, 이게 사실 이제 큰 문제인데, 잠언 14장 12절에 보시면은요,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게 될 것이다. 단순히 경제적으로 가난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음식을 탐하잖아요. 식탐하죠. 과식이 자꾸 우리 몸속에 배기 시작하면 모든 병의 원인이 바로 과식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먹고 살긴 먹고 살아야 되겠지만은 우리가 적당하게 먹고, 또 하나 감사하게 먹고, 또 하나 버리는 것이 없게 먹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우리가 식탐, 이 과식을 버리고 금년 한 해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벨기에의 레이몬드 4세라고 하는 분의 통치를 하고 있던 시절에 그의 이제 동생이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쿠데타를 일으켜서 이제 자꾸 보니까 자기 동생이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형 입장으로서 동생을 죽일 수가 없으니까 감옥에다가 쳐넣었습니다. 감옥에 쳐넣어서 거기에 창살로 감옥을 다 이렇게 막아놨는데, 자기 동생이 이제 이게 많은 거예요. 식탐과 과식이. 그래서 몸집이 필요 이상으로 이제 면적을 많이 차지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자기 스스로 여기서 다이어트를 하고 자기 체중을 줄이면 얼마든지 그 창살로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럴 정도 이제 창살로 해서 감옥에 그렇게 딱 가둬놨는데, 그 속에 들어가서 그 레이몬드 3세의 자기 동생이 이것을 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기가 조금만 노력을 하면 빠져나올 수 있는데 그냥 그 안에 들어가서도 식탐과 과식을 버리지를 못하고 그냥 주는 대로 먹고 더 먹고 막 그런 식으로 먹다가 보니까 나중에 가서는 감옥의 포로가 된 것이 아니라 음식의 포로가 돼서 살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늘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밥상에서 우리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그러죠. 밥상에서 꼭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이 있습니다. 뭐예요? 한 숟갈 더 먹고 싶을 때 숟가락 놓아라. 포만감이 차기 전에 숟가락을 놓아라. 이게 한 숟갈 더 먹는 거하고요, 덜 먹는 거하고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라고 하는 단어와 덜이라고 하는 단어, 여기에 굉장히 건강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더 먹고 싶을 때 한 숟갈 덜 먹을까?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 먹고 싶은 이 식탐을 우리가 한 해 동안 어쨌든 주님의 은혜를 받아서 덜 먹고, 왜냐하면 지금은요, 못 먹어서 영양실조 걸리는 사람보다 더 먹어서 문제가 생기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음식 가운데 최고로 맛이 뭘까? 여러분, 가장 맛있는 음식이 뭘 것 같아요? 산의 진미 맛있겠죠. 비싼 식당 맛있겠죠. 누구도 먹지 못하는 거 먹는 거 맛있겠죠. 분위기 좋은 데서 먹는 거 맛있겠죠. 가장 맛있는 게 여러분 뭘 것 같아요? 배고픔이에요. 배고픔이 최고로 맛있는 음식이에요. 배고프면 모든 것들이 맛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맛있어요. 근데 사람이 이렇게 배가 불러 있잖아요. 포만감에 차 있죠. 아무리 맛있고 비싼 음식 재료를 가지고 음식을 해서 내놓아도 맛이 없어요. 그래서 시장기를 느끼는 것이 최고로 맛있는 반찬이에요. 그래서 한 숟갈 덜 먹고, 그래서 탐욕을 버리고, 이 식탐을 버리고, 과식을 버리고, 그렇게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식탐을 버릴 수가 있을까? 식사하기 전에 물을 충분히 한 두어 컵 정도 마시면 식사량이 그만큼 줄어듭니다. 또는 저녁에 여러분 야식을 드시고 싶잖아요. 야식을 막 챙겨 먹고 싶을 때 가서 양치질을 하시면 입이 개운하기 때문에 야식을 덜 먹는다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 이 과식을 버릴 수 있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잠을 충분히 자면 호르몬 체제가 정상대로 쭉 작동을 해서 그만큼 식탐이 줄어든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이 식탐을 버릴 수 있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껌을 씹으라고 합니다. 껌을 씹으면 이 뇌는 입에서 뭔가 먹는 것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식탐을 줄여준다고 하는 거예요. 아무튼 저와 여러분 식탐을 버리고 과식을 버리고 건강한 이 한 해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빌립보서는요, 1장과 2장과 3장과 분위기가 조금씩 이렇게 다릅니다. 1장에서는 기쁨이라고 하는 주제가 상당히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너무 기뻐하면서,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를 거기서 쓰고 있는데, 내가 기뻐하면서 너희를 위해서 간구한다. 왜냐하면 너희의 믿음, 이제 그것을 다 칭찬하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지금 감옥에 비록 들어와 있지만은 이것 때문에 이렇든 저렇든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있어서 나는 기쁘고 기쁘다. 그래서 1장의 분위기는 기쁨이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1장의 분위기입니다. 근데 2장으로 가서 보시면은 권면입니다. 권면인데 왜 권면하고 있느냐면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근데 복음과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는데 삶에 대한 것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빌립보서 2장에서는 조금 권면 그런 패턴으로 말씀이 이어져 가는데, 3장으로 가서 보시면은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 1절에 보시면은 끝으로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그것은 마지막이다 그 말이 아니고요. 끝으로라고 하는 것은 옛날에 뭐 국민학교의 교장 선생님이 끝으로 하고 30분 하고 그 다음에 끝으로 하고 50분 하고 그런 끝으로가 아니라 여기 끝으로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주제를 다시 시작할 때 끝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1절에 보시면은 말씀이 그렇게 시작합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어떻게 하라? 여러분, 이 말씀이 긍정일까요? 부정일까요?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전체의 분위기와 문맥을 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구절만 똑 띄어서 여기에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우리가 주 안에서 기뻐하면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전체 문맥 속에서 왜 이 말씀을 끄집어내고 있을까? 그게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사실은 이것이 긍정이 아닙니다. 왜 이 말씀을 하고 있을까? 그러면서 이 말씀을 그 다음에 한 번 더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너에게 같은 말 쓰는 것이 그 앞에서도 이 말을 했다 그 말이에요. 한 번 했으면 끝났지. 왜 똑같은 말을 지금 내가 여기서 반복하고 있느냐? 아니, 내가 반복하는 것이 나 수고스럽지 않아. 그리고 이것이 너희들에게는 안전해. 너희들에게는 꼭 필요한 말씀이야. 여러분, 같은 말을 계속 이렇게 들으면 짜증나요? 아니면 그 계속 반복해서 듣는 말이 기분 좋아요? 짜증나요. 애기들도요, 부모님들이 같은 말 계속하면 신경질 부립니다. 그래서 나이 들어가면서 참 조심해야 할 것 가운데 하나가 같은 말 반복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반복하게 되거든요. 근데 듣는 사람은 그게 굉장히 짜증나는 거예요. 여기 사도 바울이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것을 이미 언급을 했는데 또 같은 말을 또 쓰고 있는 거예요. 본인도 알아요. 내가 왜 이 같은 말을 또 쓰고 있느냐? 이거 나 수고스럽지도 않아. 아니, 짜증날지 모르지만 그러나 이것이 너희들에게 있어서는 너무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거예요. 왜 그럴까? 그들이 기뻐하긴 기뻐하는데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고 기뻐하고 성령 받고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 안에서 기뻐하고 예수 안에서 기뻐하고 그런 영적인 그런 기쁨이 아니라 주 밖에서 기뻐하고 있는 거예요. 기쁨은 기쁨인데 차원이 다릅니다. 주 밖에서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인 기쁨이에요. 믿음이 없는 기쁨이에요. 육체적인 기쁨이에요. 그런 기쁨을 지금 이 빌립보 성도들이 그렇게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아니다, 그런 기쁨이 아니고 주 안에서의 기쁨.
믿음 안에서의 기쁨. 그 기쁨을 너희들이 기뻐하라, 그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바울은 반복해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럼 2절에 보시면 그들이 어디에서 지금 기뻐하고 있는가, 2절이 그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여기 삼가고 삼가고 삼가라 세 번 이야기합니다. 그럼 여기 개가 누구이고 갑자기 왜 개가 나왔을까? 행악하는 자는 누구이고 몸을 상해하는 일은 과연 무엇일까? 여기서 이제 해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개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개를 누구를 설명하느냐면 거짓 선지자들을 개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말이죠, 동물과 이렇게 비유되는 것 가운데 가장 우리에게 민감한 것 중에 하나가 개입니다. 개를 참 사랑하고 개를 이렇게 좋아하는 케이스도 많습니다만은, 사람을 개하고 비교를 딱 하는 순간 좋은 이미지로 개하고 비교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 성경은 이 개라고 하는 단어가 특별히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 그들을 개라 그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 당시 거짓 선지자가 누구일까? 율법주의자들입니다. 이게 율법이 우리 구약 성경에서 모든 근간을 이루고 있는데 율법이 필요 없다 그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복음이 오고 나서는 율법이 아니거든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몽학 선생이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율법 자체가 우리를 생명을 구원하거나 우리의 죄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거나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기능은 율법 속에 없어요. 여러분, 법을 아무리 지킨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 안에서 뭐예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길은 복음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는데 이 빌립보 성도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이 율법이라고 하는 이 틀 속에 갇혀 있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주의자들을 지금 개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를 믿지만 당신은 율법이 이야기한 대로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이 정해놓은 대로 당신 지켜야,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구원받고 영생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 거기다가 플러스 바로 율법을 갖다 덧붙여놓은 거예요. 그게 바로 개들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식으로 해석을 하면 이와 같아요. 교회 나오긴 나오지만 예수를 믿지만 당신 술, 담배 정확하게 정리해야 우리 교회 교인이 될 수 있고, 그래야 하나님이 당신을 받아주고 그리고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다. 여러분, 그게 맞아요, 틀려요?
아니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님만 믿으면 돼요. 그 다음에 술을 드시든 담배를 피우시든 그 다음 문제예요. 그게 전제 조건이 되면 바로 이 케이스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에 나오는데 나름대로의 어떤 율법, 그 다음에 조건, 그것을 딱 정해놓고 그 기준을 통과해야 교회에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믿음 생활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 자체, 그 생각 자체가 율법주의라 이 말이에요. 의로 교회 안에 그런 성도들이 많습니다. 그 아니라 그 말이에요. 누구든지 예수 믿고 하나님의 교회에 나올 수 있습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누구든지입니다. 거기에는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빌립보 교회 안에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 당시는 바로 이 율법 문제가 그와 같은 하나의 걸림돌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자꾸 옆에서 부추기는 거예요. 예수님만 믿으면 안 돼. 율법대로 살아야지. 그래서 율법대로 할례 받아야지. 할례 안 받아? 그럼 당신 예수 믿어도 소용없어. 그게 바로 이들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행악하는 자들이 나오잖아요. 행악하는 자들이 누구냐면 자기 공로를 앞세우는 사람이에요. 세 번째로 몸을 상해하는 자들이 나오죠. 이것을 옛날 번역에서는 손할례라 그랬어요. 그 손이라고 하는 말이 이 손이 아니고요, 자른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표피를 자른다. 거기서 손할례라고 하는 말이 나온 거예요. 그 세 가지 모두가 다 바로 뭐냐면 복음 안에 들어오려고 하는 성도들을 그 앞에 딱 가이드가 서서 당신 할례 받았어? 안 받았는데요. 교회 못 들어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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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마치 우리 성광교회 앞에 누가 딱 서가지고 아, 당신 술 담배 해? 안 해? 하고 있는데요. 아, 우리 교회 교인 될 수 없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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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거하고 똑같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아요. 그게 아멘. 내가 생각하는 교회에 와야 하는 기준과 조건 가지고 만약에 오는 새가족이나 성도들을 들여다보고 있다면 우리는 벌써 율법주의자로 전락한 거예요. 빌립보 교회가 그랬다 이 말이에요. 그 교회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의로 교회 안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나름대로 내가 생각하는 교회에 오려면 이런 기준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준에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여기 이제 그게 우리 젊은 친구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알게 모르게 여기에 많이 걸림돌로 작용합니다.
여러분, 갑자기 말이죠, 헤어스타일을 이상하게 하고 오는 친구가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 여기다 무지개 색깔을 막 이렇게 드리고 머리를 팍 위로 세워가지고 막 아주 보기에도 희한할 정도로 그런 헤어스타일을 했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런 친구들 머리를 깎아야 교회 올 수 있습니까? 아니면 그 머리를 가지고도 예수 믿어도 됩니까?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아이가 딱 나타나죠. 너 네 집 아들이야. 머리 깎고 와야지. 그런 상태로 어떻게 교회에 나와? 그게 우리 생각이라. 여러분, 그 뿌리를 깊이 내려가서 보면 빌립보의 교회에 있었던 그 현상이 오늘 우리 교회 안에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들을 주의하라 이 말이에요. 여기 행악하는 자들처럼 자기의 행위를 자꾸 그렇게 내세우려고 그런단 말이죠. 하나님, 내가 머리 다 깎았으니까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세요. 그 뭐예요? 머리 깎는 거하고 하나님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리고 손할례당 자기의 몸을 상해하는 사람들, 이게 종교 속에서 항상 있는 사항입니다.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이 하루 종일 불로 임하는 신이 참신이다. 그러니까 불이 임하지 않으니까 자기 몸을 막 자해를 하잖아요. 그게 바로 종교적인 엑스타시입니다. 그러면서 희열을 느끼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마치 기독교 안에 들어와서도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종교적인 엑스타시를 맛보려고 하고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바른 길이라고 가르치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2절입니다. 그래서 3절로 가서 보시면 2절하고 정반대로 나와요. 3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2절과 3절이 정반대입니다. 앞에서는 개들을 삼가하고 뒤에서는 뭐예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봉사라는 말을 쓸 때 지난번 말씀드렸죠. 섬김도 그러고요. 봉사라고 하는 단어를 하나님과 관계지어서 쓰면 그 단어는 예배입니다. 인간하고 관계 속에서 봉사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 그것은 섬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 우리 어떤 노력과 우리의 공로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이 새벽에 우리가 성령으로, 성령님이 우리를 이끄셔서 성령 안에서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랑하고, 내가 뭐 이거 했고 자랑하고 저거 하고, 그러니까 이것이 주 안에서 자랑하라 그 말이에요. 자꾸 주 밖에서 자랑하는 거예요.
나는 이것을 안 했고 저것을 안 했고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우리가 꼭 붙들고 사는 것이 최고로 중요한 거거든요. 그 이외의 것들은 다 비본질적인 거예요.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내가 할례를 받았든 받지 않았든 그건 둘째, 셋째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4절에서 쭉 그러나라고 하는 단어가 4절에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7절에 한번 나옵니다. 여기 4절에서 6절까지는 그래, 육체? 내가 가지고 있는 육체의 자랑거리, 주 밖에서의 자랑거리 나도 한번 꺼내볼까? 그 이야기예요. 나도 이런 육체 밖에 육신적으로 자랑할 거, 세상적으로 주 밖에서 자랑할 수 있는 거 나도 있어. 그러면서 4절부터 쭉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다. 8일 만에 할례 받고 뭐 베냐민 지파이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그래서 쭉 자기 주 밖에서 자랑거리가 만약에 내가 끄집어내 놓는다면 나도 이와 같은 자랑거리들이 쭉 있다 그 말이에요. 근데 7절에 보시면은 그러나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뭘로 여겨요? 해로 여긴다. 이 해라고 하는 단어를 8절에서 보시면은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어요. 배설물이라고 하는 것을 영어로 rubbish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요. Rubbish, 이게 그 쓰레기라고 하는 말도 되고요. 쓰레기. 또 다른 영어 번역에 보시면은 여기 이쪽 이 단어를 참 재미있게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dung이라고 하는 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 말은 화장실에 가서 나오는 제품입니다. 여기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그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거예요. 내가 지금 버리겠다 그 말이에요. 뭘 버리는가? 이 주 밖에서 자랑할 수 있는 만한 것을 내가 다 버리겠다. 그래서 버림의 리스트가 4절에서 7절까지예요. 그거 나 버린다. 왜? 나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채움이 있다. 그 채움이 무엇인가? 그리스도를 얻고. 내가 버리는 목적은 버림에 있지 않습니다. 채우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내가 채우기 위해서 내가 이것을 버리겠다 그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 내 삶에 있어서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이 고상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가치가 있다 그 말이에요. 내 인생에 있어서의 최고의 가치가 이거이기 때문에 나는 주 밖에서의 자랑거리 나에게 버려. 여러분, 이것이 믿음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가을이 되면은요, 나무들이 나뭇잎을 어떻게 해요? 다 땅에 떨어뜨립니다. 그런데 이제 나무 가운데 나뭇잎이 떨어지지 않는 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아우, 나는 이 나뭇잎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어서 그래. 가는 세월 아쉬워서 나는 이 나뭇잎 끝까지 가지고 갈 거야. 그래서 떨어뜨려야 할 나뭇잎을 나무가 떨어뜨리지 않는 것인가? 그거 아닙니다. 나뭇잎을 떨어뜨릴 만한 힘이 없어서 나뭇잎을 못 떨어뜨린 거예요. 기름기가 부족해서. 그럼 어떻게 되는가? 그 나뭇잎이 그 나무에 붙어 있잖아요. 결국 그 나뭇잎이 붙어 있는 것 때문에 그 나무가 어떻게 해요? 얼어 죽습니다. 또 하나, 이제 봄이 되잖아요. 내일이면 입춘이잖아요. 봄이 돼서 새로운 싹이 돋아나야 되는데 거기에 나무잎이 그대로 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그 나무에서 새로운 싹이 돋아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버려야 될 것을 자꾸 버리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 나뭇잎 떨어져야, 그래야 거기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싹을 돋아나게 하시는, 새로운 은혜로 돋아나게 하시고, 새로운 나로 돋아나게 하시고, 새로운 삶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도록, 지금까지는 먹는 것이 인생의 모든 것이라고 생각했던 내가 아니야. 먹는 것도 예술이지. 음식에도 영성이 들어가야지. 그래요. 우리가 한 끼 한 끼 먹고 사는 여기에도 믿음이 들어가야 돼. 식탁도 우리가 예배와 마찬가지. 그 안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 식탁을 차려준 아내에게 감사하고, 그리고 그 메뉴 하나하나 속에서 하나님의 정갈함과 하나님의 역사를 같이 맛보면서 그 식탁도 우리가 삶의 가장 중요한 예술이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서도 영성이 들어가야 축복이에요. 버려야 하나님의 새로운 싹으로 돋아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은혜가 넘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